안녕하세요, 공입니다. 오늘은 바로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맞춤법 top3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웬만하면 거의 다 그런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주의해야 할 단어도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Top3는 절대입니다. 절대는 평상시에 가장 많이 틀리는 용어 중에 하나인데요. 이 언어는 왜 틀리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뒤에는 부정적인 말이 와야 돼요. 특히 부정적인 말이 아닌 긍정적인 말이 오는
개새끼야!
2위는 됐과 that입니다. 굉장히 많이 틀린다고 저는 이미 예상해요. 왜냐하면 이건 저도 헷갈리고 그리고 맞춤법도 한국게 좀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 나가겠습니다. Top2에서 제가 틀린 부분을 찾아보세요. 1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정답은 됐다입니다. 왜 됐다가 아니냐? 국어사전에도 실제로 됐다라는 단어가 없다고 하네요. 이 말의 즉슨 됐다는 있고 되다는 없고 되다는 있고 됐다는 없다는 뜻입니다. 자, 대망의 top 1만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많이 쓰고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로 많이 틀릴 것 같은데요. 한번 알아보죠. 제가 아까 자막에서 힌트를 한번 드렸는데 top 1은 한 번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거죠. 자, 이런 거는 왜 틀리냐? 한 번, 한에 띄우고 번도 있고 한 번, 그냥 안 붙이고 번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자세한 용도를 알아봐야죠. 한 띄우고 번은 예를 들어보죠. 그는 한 번도 도와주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는 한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삼아, 미래의 어느 때, 과거의 어느 때, 아주 참 등으로 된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